하나요? 하나요?
저희 포토카드 나와가지고.
오, 어, 뭐야? 형 사랑해요라고 적었었어?
어, 어.
난 안 사랑하는 것 같이 보이잖아.
그게 누가 쓰지 말랬냐?
어, <laughs> 진짜 서운해. 진짜 형, 진짜 여우다. <laughs> 네.
저희 포토카드 나왔습니다. 뒷면엔 저희 사인과 제가 팬분들을 사랑한다는 글귀가 담겨 있고요.
어, 네. 네, 저는 많이 행복하라고 적어놨는데 현석이 형은 다들 안 행복했으면 좋겠나 봐. <laughs> 형이랑 사랑만 하면 다 불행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렇게 이분법적으로 가지 말자고.
네, 저는 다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적어놨습니다.
아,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이거 저지도 새로 나온 거예요.
왜?
검, 이거 검정색.
오.
아니, 저, 저지.
어, <laughs> 어, 오래된 저지 아니에요, 이거?
저지 아니라 저지.
<laughs> 새로 나온 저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네.
검정색으로 새로 한번 나와봤는데 기존 거랑 좀 비슷하죠?
네. 그치만 뭔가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좀 화사함을 주고 싶으면 이런 문구가 많이 적혀 있는 저지를 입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이 스낵타운 저지가 잘 어울리는 게스트를 한 명 모실 겁니다.
네. <laughs> 어, <laughs> 어떻게 아나운서 출신이야?
<laughs> 나와주세요!
<laughs>
저도 저지 좋아요. 저도 저지 좋습니다.
촌나 아저씨 같다 진짜.
저는 이 저지를 얘기한 거예요.
알아 알아.
무슨 생각하신 거예요?
<laughs> 다 안다고.
변태 탈취빔! 야!
<laughs> 어, 이재규 씨입니다.
이재규입니다.
스낵타운의 키링남이죠. 네.
저를 주머니에 넣었다간 주머니가 찢어질 것입니다.
어, 저 꼬롬하네요.
예?
<laughs>
여러분, 저로도 포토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그래?
사실 나오진 않았고 여러분이 자체적으로 제작해 주셔야 됩니다.
어.
<laughs> 나올 예정이네요.
어, 요걸로, 요걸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재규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얼굴로 포토카드를 만들어서 지갑에 넣고 다니세요. <laughs> 자, 오늘의 주제는 이제 겨울이죠. 원래 여름, 가을, 겨울이어야 되는데 여름, 가을, 겨울. 지금 벌써 겨울이 와버렸고.
가면 갈수록 심해지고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겨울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불만 보여주세요.
아, 이건 접니다.
어, 뭐야, 뭐야.
네, 전데요. 붕어빵이 참 빨리 죽더라고요. 그러면은
붕어빵은 원래 생명이 없는 걸로 유명한데.
유행이?
아, 유행하기, 유행이라기보다 붕어빵이 진짜 한 이십 분 안에 맛이 없어져요.
어.
아, 차갑게 식어가지고.
에, 어느 수준이냐면 사실 무태다 놔둔 진짜 붕어보다도 더 빨리 죽어버려요.
아. 어, 맞네.
그리고 이게 뭐 어디 멀리 가져가기도 힘들고 붕어빵 한 아홉 개 사서 멀리 가져가 봤어요.
어. 음.
그러면 위에 두 개만 반 정도 붕어빵이고 밑으로 붕어찜이 이렇게.
아, 맞아, 맞아. 쪄져, 쪄져, 밑으로는.
이게 참 불만이란 말이에요.
아, 붕어빵은 흐물흐물해지면은 맛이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근데 신기하게 국화빵 있죠.
네.
이거는 흐물흐물해져도 맛있어. 어, 어.
아.
근데 재율이 입맛은 싸구려라서 뭐 그것도 맛있겠지만
아.
맛있어.
국화빵도 금방 맞는 게 더 맛있죠.
어.
근데 국화빵이랑 이 친구들은 비교를 하면 안 되는 게 사실 붕어빵의 묘미는 요 피자 같은 크러스트예요.
그쵸? 아, 맞아, 맞아, 맞아.
이 바삭함, 기름 한번 발려져서 있는 그 크러스트, 이걸 좋아하면 국화빵을 먹죠.
어.
아, 요 안쪽에, 안쪽에.
네, 다른 사람.
재규는 꼬리 스타일이야, 머리 스타일이야?
아, 나는 그거를 나누는 사람한테 뭐 그런 걸 나누냐고 하는 걸 좋아해.
<laughs> 굳이 먹는다면 어,
굳이 먹는다면 난 심통이 나서 여기를 물어버려.
가운데?
아, 옆, 옆.
가운데부터 먹는 당신 꼬로만 스타일이군요.
봐봐.
<laughs> 세 시 십사 분이요.
봐봐. <laughs>
근데 이 붕어빵이란 게 나는 그거에 대한 불만도 있어.
아.
붕어일 필요 있어?
아, <laughs> 맞네.
어, 너무 다 붕어빵이니까
어.
어.
그냥 내가 봤을 때는 좀 이상한 데에 꽂힌 거지. 예를 들어서 붕어는 우리가 애초에 이렇게 먹는 게 익숙하지 않잖아. 누가 붕어를 이렇게 생으로 저 모양대로 해서 이렇게 먹어. 예를 들어서 뭐 전어라든지.
어.
전어는 그렇게 먹는 경우 있잖아.
아.
아, 통전어.
어, 전어빵. 어때? 약간 붕어빵이 헤비할 때 그거보다 살짝 얇은 전어빵.
아니, 내가 고래빵을 먹어본 적이 있어요.
아, 울산 고래빵.
고래빵? 그래, 아 맞아. 모든 그 특산물 있는 지역 있잖아.
음.
어.
뭐 대게가 특산물인 지역, 고래가 특산물인 지역 하면은 다 그 특산물 모양으로 해가지고 똑같이 팔아.
그래, 파당금 넣고 위 앞에 이 밀가루 풀로 만든 거.
어. 십 원빵, 고래빵, 대게빵, 붕어빵 다 똑같은 빵이야 사실상.
근데 완전 내 추측. 얘가 그나마 계속 살아남는 이유는 이거야. 아까 얘기했듯이 그 바삭함. 크러스트를 위해서 이 홈 같은 게 겁나 많아 지금.
아, 핑킹가위로 자른 것처럼.
그 최대한 주름이 많은 거를 해버리면 될 거 아니야.
어.
불알빵 어때? 불알빵으로 하면은 홈이 많고 이러니까.
불알빵 좋긴 한데 아까 너 말대로 그 쪄졌을 때 뭔가 늘어질, 늘어질 것 같아.
아. 아.
논쟁하기도 좋긴 하겠는데 너 불알빵 왼쪽부터 먹어 오른쪽부터 먹어 이런 얘기하고, 나는 이렇게 봤을 때 약간 꼬리를 약간 다리라고 생각해봐. 오징어 같지 않아?
아, 오징어 같이 생겼네.
어, 오징어도 가능이네.
그지? 오징어도 나는 괜찮을 것 같아. 오징어빵.
근데 오징어가 하면은 현실적으로 여기에다가 다리를 열 개를 다 구현할 수는 없는데, 그러면 그 다음 해에 이게 또 난정구에 올라와.
음. 음, 아.
오징어빵 다리 붙어 있지 않아? 어?
<laughs>
열 개가 왜 분리가 안 되냐 이거야. 붕어로 돌아가는 게 맞다고 봐.
아무튼 이 붕어빵. 너 불만이 뭐였지? <laughs> 빨리 식는다고?
빨리 식는다.
너무 빨리 식어. 누가 개발을 해주면 좋겠어. 베이커리에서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게.
내가 방법을 하나 알고 나는데.
어떤 거?
아, 안 알려줄 거야.
형이 사업하려고?
어. 그거 있어.
그런 식이면 나도 해. 난 형을 굉장히 잘생겨지고 날씬하게 만들 획기적인 방법을 알고 있어.
응.
어떻게?
어떻게?
이제 내가 그걸로 사업을 해.
<laughs> 자, 이건 뭐죠?
아, 재규 씨 또 겨울 주제인데 여자 사진 있다고
어.
예.
여자들의 그 옷 노출량이 적어졌다고 아쉬, 아쉬운 그런 불만 아닙니다.
전 아무 생각도 안 했는데요.
누가? 대, 누가?
겨울이 되게 이기적이에요.
음.
겨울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점점 늘어나잖아요.
음.
제가 좀 생각을 해봤을 때 가을이 먼저 문제예요.
음. 가을이 문제다.
가을이 자꾸 겨울한테 내 자리를 양보해 주는 거야. 자기가 좀 더 내 그 가을을 지켜야 되는데 안 지키고 양보를 해주다 보니까 겨울의 길이가 늘어난 거고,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겨울이 아주 이기적인 여자 같은 거야.
아. 어.
가을은 기본적으로 감수성이 높아요.
음. 음, 그치. 약간 F, F 계절이구나.
예.
실제로 F잖아, fall이잖아, fall.
아, fall.
그래서 겨, 겨울이 계속 그 받기만 하는 연애를 하고 있는 거지. 그 남자한테.
아, 약간 허영심 그 많은,
그쵸. 근데 이 가을은 완전 F니까 이 여자가 해주는 대로 해줘야 돼.
어, 아,
그래서 내 살까지 다 내주면서 내 입지까지 내주면서.
어, 이파리 떨어뜨려 하면 떨어뜨리고.
예. 겨울이 너무 지금 떵떵거리고 있다 이거죠. 근데 제가 또 봄한테는 뭐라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아, 맞아. 음.
봄은 황사 때문에 고생하니까.
아, 또 힘들지, 봄은.
응, 응.
음.
그래서 좀 봄까진 가지 말고 가을을 어떻게 좀 교육을 시켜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느꼈습니다.
어. 아, 너도 네 밥그릇 챙겨라.
예.
음.
지금 생각난 건데, 여름 스포츠, 겨울 스포츠는 있잖아.
음.
왜 가을 스포츠는 없어?
가을 운동회 선에서 다 정리가 됐었지.
아까랑 같은 맥락 아니야? 스포츠 안에 가을이랑 봄이 포함이 돼 있어.
어, 어, 맞아, 맞아.
원래 그쯤 하는 게 맞아.
원래 그 약간 선선할 때 이것저것 하고 뭐 야구도 하고 농구도 하고 하는 게 맞는데.
음.
근데 약간 내 말은 겨울은 겨울 시그니처 스포츠가 있잖아. 뭐 썰매라든지 빙상이라든지 여름도 뭐 여름에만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뭐 바다에서 뭐 수영한다든지
어, 어, 어.
응.
이런 거 이제 햇빛 쨍쨍하는 여름에만 할 수 있는 거잖아. 가을에만 할 수 있는 거. 뭐 예를 들어서 낙엽 멀리 던지기 세계 선수권 대회 라든지 가을하면 은행이잖아.
어.
은행 안 밟고 백 미터 달리기 이런 거.
어.
아, 코 밑에 으깨는 애 계속 놔두고 느리게 기절하기.
그거
<laughs>
어.
보따리에서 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거야.
<laughs> 평소 보다가 하는 거잖아.
어. 건장한 남자 두 명 이렇게 놓고 앞에 테이블 놓고 손에 이렇게 탄 발라가지고 한 명씩 으깨 이렇게. 어, 오케이.
아.
으깨고 으깨고 하다가 쓰러지면 지는 거.
어. 아니면 책, 책 스파링. 책을 양손에 들고 이걸로 이렇게 <laughs> 격투기를 하는 거야.
어. 어. 아메리칸 프로메테우스 든 사람이 이겨 무조건.
<laughs> 코스모스나 헌법 이런.
이만하거든 그 책. 어. 코스모스나 <laughs> 헌법. 헌법은 이제 밴 시켜야지.
아, 어.
너무 세니까.
오, 오피.
어.
오피야.
헌법 밴 시키고.
그리고 나는 반대로 계절 입장에서 인간이 너무 약해. 예를 들면은 우주 전체로 봤을 때 우주에서의 온도가 뭐 한 마이너스 백 도부터 한 천 도까지 다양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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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지.
천백 도 안에서 쾌적한 온도가 단 한 팔 도 정도밖에 안 돼.
<laughs>
한 이십육 도에서 십팔 도까지.
어.
그 밑으로는 춥다거나 뭐 덥다고 난리야.
어.
이 인간이 너무 약해.
아, 맞네.
인간 자체가 좀 강해질 필요가 있어.
내 생각에 인간이 약한 이유도 있지만 똑똑해서 그래. 예를 들어서 인간은 진화할 수 있는 동물이잖아요.
음.
근데 똑똑하다 보니까 뭐 더우면 에어컨 만들어, 추우면 패딩 입어. 그러니까 몸이 그, 그, 그 상태 그대로인 거야.
음.
더워도 그냥 이렇게 쪄 죽고 있다가 죽어. 추워도 이렇게 덜덜 떨다가 또 죽어. 그럼 이제 다음 우리 세대들은 더울 때 뭔가 뭐 그 공룡처럼 깃이 달려있던지, 어?
음, 그치, 그치.
더울 땐 이걸로 체온 조절하고 추울 때 이걸로 이제 따뜻하게 만드는 게 생기던지 할 거 아니야. 근데 똑똑했기 때문에 우리는 약할 수밖에 없다. 맞아.
아니면 우리가 가을한테 연애 스타일을 알려주는 건 어떠냐는 거지. 그러니까 너무 이제 끌려다니는 연애 하지 마라 이렇게.
아. 음, 서로 받기도 하고 주기도 하고 해야 되는데, 아, 나 이제 영하로 떨어질 거야. 그러면, 아유, 그러면 입죠. 그러면 입죠.
음.
한 시월 말부터 한 영하로 떨어져 볼게. 이지랄 떨 거 아니야. 겨울 싸가지 없는 새끼가.
음,
<laughs> 그러면은 그때 가을도 어느 정도 선에서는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음.
십일월 중순까지는 그래도 건드리지 마. 여기까지는 사람들 맨투맨만 입고 돌아다니게 할 거야.
아, 너무 행복하다.
어? 그 정도 입장은 고수해야 된다는 거지. 아무튼 가을한테 한마디 하고 싶어. 가을. 솔직히 네 편이 훨씬 많아. 뭐 겨울이 좋다, 여름이 좋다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건 여름이랑 겨울 비교했을 때 그런 거고, 선선한 네 편이 훨씬 많아. 너는 사랑받아 마땅한 존재고 겨울한테 더 이상 끌려다니지 마.
어, 둘이 이혼숙려 캠프 나오면 겨울에 대한 악플만 많아.
맞아, 맞아, 맞아.
왜 이렇게 선 넘으세요?
음.
십일월까지 가져가시면 안 되죠?
선 존나 넘어 진짜.
왜 이러세요, 진짜.
이 얘기를 가을이 듣고 오늘 가을비가 올지도 모르겠네.
가을아! 뚝! 자, 제 불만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이게 뭘까요?
네. 이거는 눈사람이.
이게 어떻게 사람이야? 어딜 봐서 사람이야? 어? 눈 사람, 뭐 눈, 코, 입 달리는 다 사람이야? 동물도 다 달려있어, 눈, 코, 입. 너무 인간 위주의 생각 아니냐고. 팔도 이게 뭐야 이게. 다리도 없어. 그리고 일단 몸통 자체가 머리, 가슴, 배잖아 이거는. 머리, 가슴, 배로 이게 곤충이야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사람이 아니에요. 왜 눈사람이라 그런지 모르겠어. 외국에서도 스노우맨, 스노우맨이라 그래.
난 이렇게 생긴 사람을 길에서 마주하면 그대로 소리를 지르면서 도망갈 거야.
어.
여기 살덩어리라는 거 아니야, 이제.
그치. 왜 머리만 있고 몸에 살덩어리만 있고 팔은 나뭇가지처럼 이렇게 달려있는데 눈, 입만 있어. 코에는 당근이 달려있을 수도 있고 안 달려있을 수도 있어. 와, 막 재규야 고마워 날 만들어줘서.
난 그런 말도 안 할 것 같아. 내 삶을 끝내줘.
<laughs>
이 저주에 걸린 이 삼십 년째야.
그래서 난 눈사람보다는 좀 다른 이름을 명명해야겠다.
어...
음.
눈, 공.
눈공?
눈, 사실 공 형태로 가잖아.
난, 난, 난 눈팔.
눈팔?
눈팔.
눈 태아. 한 팔 주 된 그 태아를
그
음.
초음파로 찍으면 이런 모양.
팔다리 나오기 전에 팔이 나오잖아.
아, 아, 그치.
근데 앞다리가 쑥이란 말이야. 먼저 개구리는 뒷다리가 쑥이잖아.
그치.
얘는 앞다리 쑥이니까 개구리 반대말이지.
아, <laughs>
리구개.
미국에?
눈 리구개.
눈 역 올챙이.
아, 눈 역챙이.
어. <laughs>
어, 눈 역챙이도 귀여운데? 이건 약간 컴팩트한 버전이지만 코에 당근을 달아. 그리고 배꼽에 뭐 이렇게 단추를 하는 경우도 많고, 기호에 맞춰서 목도리를 해주는 데도 있고요.
그치.
네.
어, 눈 일 호선 변태 아저씨.
어.
이게 왜냐면 코가 일단 뻘겋게 뭔가 술 취한 것처럼 돼 있고 알몸에 목도리만 하고 돌아다니는 사람이에요.
어.
눈 일 호선 변태 아저씨.
그리고 방한을 굉장히 또 이게 사실은 해주면 안 돼. 얘는 생명이.
맞아, 맞아.
그, 그런데도 막 목도리 두르고 비니도 씌우고 그러잖아.
너무 인간 본연의 생각이야. 물고기 키우는데 물고기 젖었다고 드라이기로 말려주는 거랑 뭐가 달라.
아, 그래서 눈사람을 성불시키려고 이렇게 눈사람들을 부수는데 저건 인간성이 없다느니 뭐 이렇게 씨씨티비를 보고 욕을 하고 이러면은 성불시켜주는 거 아니야.
어. 그 엄청 욕하지. 어.
그래서
와, 그 옛날에 우리 쇼츠에서도 만들었는데 눈사람 부수는 사람. 솔직히 나는 눈사람을 굳이 부수는 사람도 이해가 안 되지만 그 눈사람에 대한 그 엄청난 감정을 가지고 지키는 사람도 조금 오, 왜 저렇게까지 하지 싶은.
어.
어.
음,
아, 근데 그게 어떤 아프리카 비제이 분이었나?
어. 몰, 모르겠어.
그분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 어떤 남자가 와서 부셔도 돼요?
어. 어.
에? 어, 아니요 했는데 부신 거란 말이야.
아, 부셔도 돼요? 아니요, 부셨어? 그거는 재물 손괴죄지.
아,
그래?
어. 그리고 요즘은 눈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눈사람보다 훨씬 많은 비중의 눈오리가 있어요.
음,
네, 이렇게 찝는 거.
예. 예, 예.
네.
눈오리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요즘은. 근데 옛날에는 눈오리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래서 찝어가지고, 탁, 와, 눈오리다 하고 되게 좋아하고. 근데 그게 이제 유행이 되니까 <laughs> 어떤 사람이 생기냐면, 축축, 탁, 탁, 축, 탁.
맞아, 맞아.
무슨, 그 무슨 초밥 명인처럼 이걸 일 초에 두 개씩 만드는 사람이 있어.
<laughs> 맞아, 이렇게 찝어서 놓으면 끝이야.
어. 어.
본인도 왜 하는지 몰라.
찝어서 툭툭 탁.
어. 그냥 하는 거야, 그냥.
그거마저도 장인 같아.
어.
장인들은 자기가 이걸 왜 하는지 모르거든.
어.
그리고 눈사람 좀 깨본 사람은 알겠지만 며칠 지난 눈사람은 실제로 꽤 무섭습니다. 이게 발로 차면은 꽝꽝 얼어 있어가지고 발이 다 아파.
아, 이렇게 좀 녹아서. 어. 어. 맞아.
조, 조심해야 돼. 아무쪼록 논란만 가중시키는 존재네.
음.
음,
그러게. 갑자기 소름 돋았어.
왜?
외계 생명체인 거야.
음.
실제로 뭐 지구에 옛날부터 봄, 여름, 겨울, 겨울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뭐 빙하기 이런 것도 있었고 외계에서 빙하기 때 온 거야.
음,
이 눈사람이라는 생명체가. 평소에는 뭐 구름 속에 있다가 활동을 할 때는 겨울을 일부러 찾아오게 해서 인간들이 만들게 해. 뭐에 홀렸는지. 아, 이 눈사람을 만들자라는 생각을 심어준 거지, 외계인이.
음.
그래서 이렇게 눈사람으로 이렇게 만들고 눈사람에 대한 논란을 심어서 인간끼리 싸우게 해서 인간을 멸종시키고 지구를 먹으려는 개 씨발년들.
아우.
그럴 수도 있다.
그래.
<laughs>
나.
그럴 수도 있다는 소식입니다.
와.
음, 이거 뭐야?
스너프 필름?
아니야. 겨울이랑 무슨 상관이지부터 해명해줘.
아, 스머프. 스머프구나.
스머프인데. 아, 이쪽보다도 이 비니에 집중해주세요.
어.
롱비니는 도대체 왜 쓰는 거야?
아.
어.
롱비니는 꼬다리가 여기 남잖아, 이렇게.
그지.
이게 뭐 뒤로 가도 웃기고 옆으로 가도 웃긴데 왜 이거를 쳐 쓰냐 이거야. 멋이 있든지 아니면 진짜 기능이 있든지.
어.
멋은 존중해. 예를 들면 뭐 이효리 씨 카고 바지 텐 미닛 때 이렇게 하면은 멋이 있잖아.
음. 음.
근데 롱비니는 도대체 이 인사하면 앞으로 갔다가 지 원하는 방향 아니어서 이렇게 가르마 넘겨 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렇게.
어어 그니까.
요, 요 꼴. <laughs> 이거 왜 해?
어어어. 투명이라 너무 다행인데 형 나, 나 한번 줘봐.
<laughs> 어.
그냥 비니는 쓰면은 이렇게 전반적으로 눌려.
어. 어.
그래가지고 뭐 그냥 머리가 눌렸나 보다 하는데 이거는 이렇게 쓰고 <laughs> 이렇게 하면은 가운데만 안 눌려.
어. 어. <laughs> 맞아.
그래가지고 이거 빼면은 얼굴형이 어떻게 되던 야채 같아.
<laughs>
이거를 왜 쓰냐 이거야 나는.
요즘에는 안 그런 비니도 많이 나왔는데 약간 요렇게 머리 모양대로만 딱 쓸 수 있는 것들도
아, 쇼피니도 있고.
아, 그치.
숏비니도 있는데.
숏비니가 기본형이잖아.
어, 어.
롱비니는 도대체 어, 용도가 뭐냐는 거야. <laughs> 이거 뺏기기도 쉬워. 숏비니는 머리 가까우니까 뭐 이렇게 피하지.
어, 어.
근데 뭐가 이렇게 나풀거리니까 이 새끼야 이렇게 하면 바로 야채 되는 거야.
맞아.
야채.
나 지하철에서 롱비니 다섯 개 훔쳐오라 그러면 십 분 안에 훔칠 수 있을 것 같아. 이 새끼야, 새끼야, 새끼야. 그냥 약간 기본적으로 멋을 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음.
아까 그게 무슨 멋이야. 이게 무슨 강아지한테 머리 양말 씌워놓은 것처럼 이렇게 돼 있는 게 무슨 멋이냐는 거야. 이 새끼는 봐봐, 이게 뭐야.
약간 스머프미, 스머프미를 주려고 했던 거지.
아, 이게 뭐야. 그리고 이게 방한모잖아.
어.
방한모인데 꼭 귀를 빼놓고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맞아,
어.
이게 무슨 의미야 이게.
맞아, 맞아.
어, 그렇지.
<laughs> 뭐야.
아니야, 차라리 데니 형이 그거를 쓰면은 이해가 돼.
아, 이 사람 뭔가 긴 거를 머리에 매달고 싶었구나.
뭔가 어, 오랜만에 그 기분을 좀 느껴보고 싶었나 보다 하면서.
머리에 있는 걸 한번 덜렁거리고 싶었구나.
어.
펜이 형은 그 롱비니 쓰면은 이거 한 번씩 할 것 같아.
어? 어.
어. 눈앞에 뭔가 가리는 느낌 한번 주고.
어.
아, so, sorry, sorry.
너무 멋을 위한 멋은 너무 별로야. 아프리카 어떤 부족들 여기 뽀,
뽀뚜루.
어, 그치.
뽀뚜루 말고 입주 이렇게 뚫어가지고
아, 여기 원반
어,
어,
이렇게 하는 거.
어, 디스크 넣는 거 여기다가.
원반 점점 이렇게 커지잖아요. 근데 이게 실용적인 건 아무것도 아닌데 심지어 알앤디를 뽑으면서까지 이걸 한대. 발치를 하면서까지.
어,
그런 거랑 비슷한 거지. 너무 멋만을 추구한다.
아. 나 그거 좀 실용성 있을 것 같아.
응?
한국에 놀러 왔을 때 십 원 빵을 여기다가 숨길 수 있어.
어.
십 원 빵을 여기다가 <laughs> 숨기고.
야금야금 즐기는 거야?
접시로도 쓸 수 있어. 이렇게 먹다가 앞접시로 쓸 수 있잖아, 이렇게.
이 새끼들도 뭐 여기다 훔치는 거 아니야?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어?
그러네. 십 원 빵 훔치는 거 아니야, 저 위에다가?
여기다 십 원빵 켜켜이 쌓고 여기 김치 같은 거 숨겨가지고 막 여기 그러다가 막 터지면 여기 피 이렇게 흐르고 이러면 어우 나가려고.
어.
그러면은 롱비니 쓴 사람은 잠재적 도둑, 도둑이라고 치자.
어.
자, 우리 스낵타운 구독자분들 약속하는 겁니다. 우리 롱비니 쓰고 <laughs> 이렇게 옆으로 하는 사람 길 가다 보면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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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하는 걸로 약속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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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아, 왜 그러세요? 음. 그래.
<laughs>
<laughs> 잠재적 도둑 새끼들.
난가?
어.
아, 나 해야 되는구나. 겨울이 너무 진짜 괴로워요, 저는. 왜 괴로운가 생각을 해봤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집 환기시킬 때 집 안과 밖에 온도차가 너무 심하고 그래가지고 옷을 두껍게 입고 지하철을 타러 가면 너무 덥고
음. 음. 그치.
음,
음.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 막 땀났다가 퍽 추웠다가 이거에 이 계속 연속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회사 오면은 회사는 또 히터를 틀어놓으니까 덥고.
음.
그래서 저는 모든 온도를 통일하게 이십일 도 정도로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어딜 가든?
바깥과 안의 온도를. 결국엔 이 안을 따뜻하게 만들기 위해서 바깥에 있는 에너지를 쏟으니까 밖은 추워지고 안이 따뜻해지는 거란 말이에요.
어. 어. 어.
이럴 필요 없이 겨울에도 온 세상을 이십일 도로 맞추자고.
어. 오.
그러면은 비, 패딩이 얼마나 비싸요?
어.
비싼 건 백만 원도 해요.
<laughs>
그냥 맨투맨 혹은 얇은 긴팔?
어.
이거 만 오천 원에도 살 수 있거든요.
오.
그러면 얼마나 아낄 수 있냐 이거야.
야, 진짜 천재적인 생각인데.
<laughs> 아, 근데 겨울에는 이십일 도가 제가 생각한 최선이에요.
어.
온 그 지구는 결국 도니까.
어. 어. 아, 그래서 계속 도니까.
네, 할 수 있는 건데.
내부를 이십일 도로 맞추는 거는 어렵지 않지.
음.
히터로 이제 에어컨으로 그것만 정리하면 되니까. 근데 영하 뭐 십 도까지 될 거 아니야, 이제 앞으로.
네. 네.
그 외부를 <laughs> 어떻게 이십일 도까지 올릴 수 있는, 어,
그러니까 우리가 히터를 덜 켜고 살아야 된다는 거야. 히터를 막 삼십 도까지 올라가게 만들어 놓으니까 바깥이 점점 추워지는 거예요.
어, 어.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가고, 오.
네.
이십일 도까지 또 히터를 틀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이십일 도까지 내부에서 틀 필요는 없고 외부를 이십일 도로 맞추면은 안도 이십일 도가 되는 거예요.
어. 어.
아니 외부를 어떻게 이십일 도로 맞출 거냐고.
외부를 어떻게 이십일 도로 맞출 거냐고. 외부를 어떻게 이십일 도로 맞출 거냐고. 미친 사이코패스 과학자 새끼야. <laughs> 이런 새끼들이 타노스처럼 인간 반 죽이는 거야.
<laughs> 겨울에 이십일 도로 맞춰놓고 여름이 오니까 육십 도가 돼서 아, 이건 생각 못했어.
어.
아!
건물 녹아내리고 막.
블루투스 히터 같은 걸 만들어서 와이파이가 지금 저녁에 활성화되는 것처럼 이거를 저녁에 활성화시킬 히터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 음.
음.
드론 같은 거를 쫙 띄워. 근데 그 드론에서만 히터가 나오게 하면 이십일 도까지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음.
음, 내가 보기에 이렇게 하면은 뭐 이십일 도 온도에 동의를 못하는 사람도 있잖아.
와이파이 히터?
그러니까 현석이 형을 용암에다가 넣자.
나를?
어, 형을 용암에다가 넣으면은 모든 일이 해결될 것 같아.
제물로? 어.
그지. 근데 진짜 해결되는 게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없어지는 거잖아.
어. 어. 아, 그치.
어.
세상에 이런 문제는 없고 팔십 살까지 산다 쳤을 때 형이 앞으로 경험할 이십일 도들 있잖아.
음.
그걸 다 곱하면 대충 용암 온도랑 맞아. 어, 어.
어.
그래서 형이 이걸 한 번에 경험하는.
근데 일단 현석이 이렇게 좋은 생각을 해줬으니까 과학자분들이 빨리 노력해서 이십일 도를 좀 맞춰줬으면 좋겠네.
음. 음. 내가 일단 아이디어 줬어요.
어, 형근이가 이렇게까지 웃지도 않고 병신처럼 보는 거 처음이야. <laughs> 진짜 개 한심하게 보는데.
이거, 이거다.
음. 자, 아, 겨울이 되면 보통 많이 입는 게 이제 패딩을 많이 입잖아요.
네.
네.
패딩이 이제 롱패딩도 많이들 입지만 보통 이제 숏패딩을 입죠. 비교적 하체를 따뜻하게 하는 그런 것보다는 상체를 따뜻하게 하는 의류들이 훨씬 많아요. 방한조끼 그리고 패딩, 특히나 패딩 상체 위주로 많이 하고, 이말년님 같은 경우는 상체에 패딩 입고 반바지 입고 다니는 경우도 많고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그 목욕탕 같은 데 가면은 이런 노천탕이 있어요. 근데 이 노천탕에 가면은 밑에가 뜨끈뜨끈하잖아? 위엔 안 입고 있어도 돼. 그래도 계속 있을 수 있어요.
어.
노천탕에 있다가 추워서 들어가는 경우 별로 없거든요.
어.
뜨끈뜨끈하면 계속 뜨끈뜨끈해 이렇게.
음.
그래서 나는 패딩이 좀 허례허식이다. 바딩, 바지, 바지 쪽을 따끈따끈하게 하면 위에 벗고 다녀도 된다.
바지. 어.
이소룡처럼.
우린 노천탕에서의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 그치. 아무리 추워도 밑에를 노천탕 정도의 온도로 맞춰주면 패딩 안 입고 저 아저씨처럼 저 꼭지 반 정도는 보여줘도 돼.
어. 이거는 이렇게 안 되는데 형이 프롬프트 다시 썼지. 젖꼭지를 반 정도만 수면 위로 내줘. 이렇게.
근데 이게 또 조상님의 지혜를 또 거스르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어.
왜냐면 밑에가 차갑게 하라는 그 선조 때부터 이 가르침이 있었는데,
그거 그런 거 아니야? 십일월 십일일엔 빼빼로 먹어야 된다고 빼빼로 회사에서 빼빼로데이 만든 것처럼 패딩 회사에서 만든 낭설일 수도 있어.
음. 낭설,
음.
낭심!
낭심썰, 낭설. <laughs>
<laughs> 이런 거에만 반응하네.
<laughs> 근데 그거는 연구가 나와 있어. 반신욕을 하루에 한 번씩 모두 즐겨하는 사람이 정자 활동성이 거의 영에 가깝다고.
아, 진짜?
아, 진짜?
어, 그, 어, 좀 더 그.
아, 안 되겠네.
야, 우리 패딩 입자.
아, 안 되겠네.
<laughs> 우리 패딩.
이거, 이거, 이거 안 되겠네.
그리고 나는 이런 데 가서도 엄청 추울 때는 한 번씩 들어갔다 나오지 않아?
아, 네. 그치.
샤브샤브처럼 한 번 싹 해줘야 돼.
그치.
여기 진짜 얼어. 뭘 이렇게.
그럼 이 바지 입고, 입고 있다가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해주면 돼.
어. <laughs>
초딩 때 그 엄마 몸빼 바지 같은 거 여기까지 입잖아, 이렇게.
고무줄 바지. 어.
그런 것처럼 이렇게 해주면 돼. 충분히.
야, 너 지금 초등학생 때 입었을 때는 그래도 귀여웠을 것 같은데 너 지금 몸빼 바지 어깨까지 올리면 진짜 웃기겠다.
어. 음. 에반게리온에 나오는 <laughs> 빌런처럼 될 것 같은데.
<laughs> 너 내가 아이디어 하나 준 거다.
과학자 여러분들 부탁드릴게요.
<laughs> 이재율이 들어가는 몸빼 바지 만들어주세요.
바지, 바지 만들어주세요.
동균아 와봐. 이게 저희가 요번에 새로 한 검은색이고, 자, 요게 녹색.
어, 완전 차이가 좀 있다.
차이가 좀 있나?
약간 좀 더 좀 고급진데? 이게?
블랙이 겨울에 입으면 또 더 따뜻한 느낌이 날 것 같아.
음, 음, 겨, 그 겨울에 입으면 따뜻한데 안 돼!
어.
우리가 눈사람이 되다니!